아, 시청자는 잘못한 게 없어요. 암튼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제대로 전달된 것 같아서 저는 기쁩니다. 저런 식으로 실제로 공방에서 제가 게임이 몇 번 터져봤어요. 마지막 그 저거 밀다가 옆에서 나오는 포자촉수 바로 옆에 있는 건물에서 튀어나오는 분쇄자 못 보고, 아 번식자 못 보고 잡아먹혀가지고 게임 터진 장면을 좀 많이 봐가지고 이제 시청자분들 이런 장면 만들지 않도록 미니맵에 신경 많이 써주시고 이렇게 열심히 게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동맹은 백육십이 레벨 대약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타이커스 빌드는 제가 저번에 빌드를 만들고 나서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 굉장히 가스를 타이트하게 채취하는, 약간 ladder식으로 비유를 하자면 스테파노식 운영이라고 불리는, 솔직히 말해서 스테파노식 운영이랑은 좀 많이 다르지만 더블과 더블을 빨리 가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첫 번째 무법자가 느리지 않은 빌드입니다.
완전히 끝나기 전에 저 공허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곧 나타날 겁니다.
제가 만들어낸 빌드. 제가 특허낸 빌드라서 이거 빌드 사용하실 거면은 여러분 저한테 저작권료 주셔야 돼요.
Perhaps you should reconsider your build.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가스를 하나 파고, 그리고 무법자가 이제 멀티를 먹고, 그리고 가스가 완성되면 이제 가스를 두 기로만 계속해서 캐주다가, 그리고 멀티 먹고 돈이 되면 무법자 건물 하나 짓고, 아! 안돼! 아니야! 아니야! 잘못 지었어. <laughs> 무법자 건물 하나 짓고, 그리고 나서 일꾼을 계속해서 찍어내줍니다.
Not enough minerals. Your allies need a hand.
상대방 뭐죠? 토스. 이렇게 하면은 멀티 빨리 먹고 일꾼도 전혀 쉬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찍어내기 때문에 자원력도 나쁘지 않은데, 거기다가 타이커스가 나오는 타이밍에 동시에 오백 원이랑 이제 첫 번째 무법자 나올 돈이 딱 되기 때문에 무법자가 두 마리가 동시에 같이 나오는 그런 빌드예요. 아, 칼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까 건물 취소한 게, 취소한 거 때문에 돈 약간 지금 애매하거든요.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
Not enough minerals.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그 다음에 무법자가 나오면은 그때 이제 가스 하나 더 파주고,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열받게 하지 마라.
그리고 투가스 이렇게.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누굴 몸으로 달고 다니라.
근데 번식자 어째 왜 센터로 오냐, 쟤? 센터로 내려가야겠는데?
반드시 하늘에서 난 나.
오케이.
바보는 그래서
아, 잠깐만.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원래 첫 번째 이제 무법자로는 제가, 네, 저도 이제 그거를 찍어요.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불곰 위주로 많이 찍는데, 아, 저 밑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 아, 씨. 오, 데하카.
물론이지. 좋다. 알았다. 간다. 난 못하는 게 없지.
데하카! 내가 너를 위해서 사이오닉을 준비했어!
알아들었.
빨리 잡아먹어요.
난 나쁜 남.
저도 원래는 그거 찍는데, 이거는 돌연변이 때문에. 지금 제가 번식자를 잡기 위해서 쌤을 먼저 찍어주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죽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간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어, 파수기 많네. 아, 미안! 아, 미안해. 아, 저기 뒤에 파수기 하나 더 있어. <laughs> 아, 내가 수류탄을 좀 천천히 던져야겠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데하카가 한번 잡아먹고 나서 수류탄을 던지는 걸로.
하늘에서 중요한 일인가?
데하카가 뭘 하는 게 보기 싫은 인성이, 아니, 수류탄으로 그대로 표현되다니. 거의 아트 수준의 표현. 아, 들켜버렸군. 야, 데하카, 네가 킬 먹는 게 나는 굉장히 꼴 보기 싫단 말이지, 짜식아. 어, 죄송해요.
하늘에서
어, 킬은 나만을 위한 것이어야 해. 어디 도마뱀 따위가 킬을 먹으려고?
장난입니다. 아니야! 장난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요! 장난이야. 아, 이거 왜 자꾸 옆으로 빠지냐, 얘네. 안 돼, 쌤 죽겠는데! 쌤은 죽었지만 번식자를 잡았으면 이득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먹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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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빨리 이거 먹어요. <laughs> 자, 내가, 어, 대학을 위해서 추적자를 갖고 왔어요. 자, 나 도와줄게. 클립 따러 갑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야! 대학아! 제 마음 알죠?
Upgrade's done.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우와, 타이커스. 아, 지금 제가 의료선이 몇 개죠? 두 개, 세 개. 킬 욕심에 팀킬.
Our allies use a hack.
아, 죄송합니다. 자중하겠습니다. 다시는 안 하겠어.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 번식, 분쇄자 잡다가 바로 옆에서 이게 번식자가 나와가지고 튀어나와서 죽는 거, 제가 세 번째랑 네 번째에서 주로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한다 얘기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어, 확률이 조금 낮을 뿐, 첫 번째나 두 번째, 아, 첫 번째에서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다.
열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에서도 딱 한 번 제가 그런 적이 있거든요.
Our allies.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느 상황에서든 그 구조물 깨는 거는 좋은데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고 구조물 철거할 때 미니맵 잘 보시고, 두 번째 잡을 때도 가끔씩 번식자가 옆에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체크, 본인의 그런 반사신경, 반사신경과 동체 시력으로 이렇게 잘 잘라주셔야 게임이 터지지 않고 무난무난하게 가기가 좋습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아씨, 일꾼 하나 더 찍은 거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데하카 잡아먹나? 아닌가? 아, 잡아먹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처리해줄까? 다 비켜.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말해봐라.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오, 오케이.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오, 저 공세 맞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nap.
다들 올라타라. 이 괜찮구나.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대천사가 작전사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마도 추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끝난 겁니까?
자, 이쪽에 건물 다 깨주고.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쪽에 건물 다 안 깨졌어. 저거 다 깨주러 가겠습니다. 저기서도 이제 뭐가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번식자가 저게 두 개 겹쳐오는 거죠? 저거 잡고 들어갈게요. 아니면 입구 쪽에서 조금만 어그로를. 자, 포탑은 깔지 않을게요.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포탑 잘못 깔면 훅 가니까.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자, 번식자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Your units are augmented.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아, 나 순간 이거 탐지기 뽑으라는 아이콘 저 번식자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오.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어, 네!
Our allies' base, our allies are getting.
딱 두만 남았습니다.
아이씨, 저쪽에 있는 포탑 먼저 깨부셨어야 됐는데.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두 마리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어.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아, 잘못했습니다.
완전히 죠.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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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클리어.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찾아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좀 힘들었다. 데하카가 먹기 직전에 <laughs> 붙여버리고. 아니, 데하카가 먹기 편하게 제가 그 마련해 준 거죠. 어. 이제 움직이고 있으면은 데하카 먹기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좋아요. 무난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